Parasite of Bong Joon-ho.
칸의 장벽을 뛰어넘고
Golden Globe goes to Parasite.
백인들의 잔치라 불리던 골든글로브와 아카데미까지 석권했습니다. 미국 뉴욕타임스가 전 세계 영화 제작자와 감독, 배우 등 500명에게 2000년 이후 21세기 최고의 영화를 물어봤더니 1위가 바로 우리 영화 기생충이었습니다. 뉴욕타임스는 폭넓은 코미디와 격렬한 사회 풍자 사이를 유연하게 넘나들며 피할 수 없는 비극적 폭력의 폭발로 모든 것을 불태운다며 신자유주의의 참혹함에 대한 맹렬한 비판, 봉 감독의 유쾌하면서도 기괴하고 불안한 충격적인 영화라고 총평했습니다.
함께 사는 형태란 게 사실 여러 가지가 있는 거잖아요. 아름답고 우아한 이제 공생이나 상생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기생의 처지로 내몰리는 어떤 상황과 사건.
뉴욕타임스는 스트리밍 서비스의 출현 등 2000년부터 25년간 이어진 영화 산업 격변의 시기를 어떤 영화가 헤쳐나갔는지 확인해 보려고 조사를 벌였다고 설명했습니다.